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근미래 지구를 배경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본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과 제품 그리고 단체는 실제와 무관한 것으로 허구임을 밝힙니다. 또한 본 프롤로그의 내용은 시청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라스트오리진의 배경과 세계관을 설명하는 프리퀄이므로 본 게임의 내용은 다음 편인 1화부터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식 홈페이지 연표 및 세계관 설정을 참조했기에 실제 설정과 차이 혹은 고증 오류가 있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서기 2032년 인류는 나노기술의 인공세포 소체 오리진 더스트를 인류의 신체에 넣는 것을 허가합니다. 부드러운 돌이라는 이명을 가진 오리진 더스트는 인간의 세포 자체 수명을 극단적으로 늘려줬을 뿐만 아니라 몸을 강화하거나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인간의 근육은 강해졌고 수명이 늘어났으며 마침내 병과 부상과 같은 불가피한 영향마저 극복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있는 법. 오리진 더스트는 강화인간 시술에 사용되어 범죄와 전쟁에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인류를 번영시킬 오리진 더스트는 전 지구적으로 관리되기 시작했고, 이는 이윽고 정부들과 회사 간의 갈등을 빚게 됩니다. 한편 오리진 더스트는 인간의 신진대사를 변화시켰지만 그 한계를 뛰어넘지를 못했습니다. 세포를 아무리 개선시켜도 인간 자체의 한계를 넘지 못했으니까요. 그리고 시간은 흘러 2052년 오리진 더스트 기술의 선두주자이자 대한민국 소재 회사인 삼환산업은 인간형 생체 컴퓨터를 발표하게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계속 듣게 될 그 이름, 바이오로이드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에바. 이후에 양산된 바이오로이드와 구분짓기 위해 에바 프로토타입이라 불렸습니다. 티타늄 합금 골격, 오리진 더스트의 집합체인 바이로이드는 인간과 거의 동일한 형태와 모습을 지녔기에 이윽고 생명창조에 논란이 일어났지만 삼환산업의 꾸준한 로비와 인간의 도구화를 막을 수 있다는 여론으로 인하여 에바의 존재는 용인되었습니다. 바이오로이드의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첫 번째 프로토타입인 에바에 이어 삼환산업은 완벽한 바이오로이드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새로운 모델을 제조합니다. 난초의 여왕이라 불리는 카를레아 라비아타의 이름을 딴 라비아타 프로토타입을 선보입니다. 그녀의 등장은 대중과 여론을 바이오로이드에게 열광하게 만들었죠.
그녀의 공개 후 사만산업은 부자들의 니즈를 맞춘 무수한 바이로이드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비록 라비아타에 미치진 못했지만 부자들의 성원에 의하여 세계적인 기업으로 급부상하게 되죠. 콘스탄차, 포티아, 리리스 시리즈는 큰 인기를 끌었고 사만은 바이로이드 산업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사만의 성공 이후 다른 업체들도 생산에 박차를 가합니다. 그중 사만과 커넥션이 있었던 PMC 블랙리버는 사만에서 양산형으로 설계하려 했던 이브 프로토타입의 남성형 케인을 사들여 군사용으로 개조한 T1 고블린을 발표하죠. 요르단 내전에 시험적으로 투입된 고블린은 로봇인 에이지스의 기동력이나 전투력은 미치지 못했지만 자율적 판단으로 인하여 도시내 게릴라전에서 성과를 올립니다. 더군다나 인간을 전혀 살상하지 않고 반란군을 완벽히 제압하여 바이오로이드에 대한 여론은 매우 긍정적으로 변화했고, 이윽고 요르단 내전은 고블린의 활약으로 정부군의 승리로 막을 내립니다. 이후 몇 가지 특허 문제로 사만과 다른 길을 걷게 된 블랙리버는 군수업체로서의 성공으로 독자적 기술을 사들여 거대 기업으로 성장합니다. 고블린의 활약으로 각 정부들은 고블린을 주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최대 구매처였던 미 정부는 종교적 테러 단체인 언약의 수호자가 튀르키예와 아나톨리아 전쟁을 벌이자 고블린을 파견해 튀르키예의 정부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고블린의 활약으로 정부군의 승리로 막을 내립니다. 하지만 그 직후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모술 대학살이 벌어진 거죠. 기본적으로 바이로이드는 전투 시 인간을 죽이지 않게 설계되었지만 그 점을 이용해 지속적인 모욕으로 바이로이드를 도발하는 일이 일어나곤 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힌 어떤 언약의 수호자가 고블린들의 주인인 미국 정부와 임시주인인 연대장을 모욕하다 고블린들의 손에 참혹히 살해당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정확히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 알 수는 없었지만 그 여파는 상당했습니다. 사람을 살해하여 정신이 나가버린 고블린들은 폭주를 일으켰고 모술에서 수천 명을 학살하는 사건을 일으킵니다. 이들은 투입된 에이지스 로보테크인 에이지스 로봇인 블룸 부대에 의해 진압되었지만 사회적 불신을 일으키기엔 충분했죠. 각국 정부와 블랙리버는 조사를 시작했지만 해답을 얻지 못하였고 이윽고 사건은 그대로 덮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비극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모술에서 일어난 사건에도 불구하고 바이로이드 산업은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가사와 전투, 그리고 산업에서 두각을 드러낸 바이로이드의 영역은 로봇 노동자들을 대체했고 연예계조차도 완벽한 외모의 바이로이드들이 인간과 로봇의 자리를 빼앗았죠. 인간에 비해 자율적이고 근면한 이들은 산업에 뛰어난 면모를 보여 그 비중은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바이로이드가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게 되자 실업률은 급상승하였고 빈부의 격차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막대한 자본을 가진 회사들은 로비와 상납을 통하여 바이오로이드의 확대를 주장했으며 부패 정치인과 황색 언론으로 인하여 양극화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죠. 그리고 세계는 실직자와 극빈자들이 걷잡을 수 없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자신들을 지지하는 정부가 인기를 잃어가자 제조회사들은 정부의 손을 쓰기 시작합니다. 어떤 나라는 공공서비스와 치안을 강화하였고 지구 반대편에선 미디어를 통한 우민화 정책으로 자신들의 지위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 회사와 이름은 7개의 기업이 콘소시엄을 이루어 성립된 팩스 콘소시엄과 동아시아에서 미디어 바이로이드 생산 전문업체였던 덴세츠 사이언스가 있었죠. 팩스는 약화된 치안을 바이로이드 경찰력으로 관리하는 사회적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티가드 서비스를 출시합니다. 치안뿐만 아니라 경비, 구조, 의료, 산업 등 수많은 분야의 바이로이드를 출시하여 정부에 납품합니다. 많은 정부들이 사회적 안정화를 위해 거액의 돈을 지불하였고 정부들의 회사 의존도는 나날이 높아져갔습니다. 그중 최고봉은 일본에 본사를 둔 덴세츠 사이언스였습니다. 진짜보다 더 진짜 같게 라는 모토를 가진 이 회사는 덴세츠의 수장인 요시미치 회장의 필두 아래 자국에서 선호하는 미디어인 애니메이션 산업을 대체하기 위해 대중문화용 바이오로이드를 제조합니다. 이들은 인간이 구현하지 못하는 수많은 미디어를 제작하였고 그 나라의 정부 역시 회사인 덴세츠를 거부하지 못하게 되죠. 덴세츠는 한술 더 떠 자극적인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진짜 검투사들을 제조하여 잔인한 싸움을 시키고 전쟁 장면을 구현하기 위해 실탄을 쏘거나 서로를 죽이게 만드는 상황에 이릅니다. 마침내는 바이오로이드를 정치인들에게 상납하여 성적 서비스부터 폭력단의 처리까지 불법적인 일을 저지르는 카라시마 스캔들이 터집니다. 그로 인하여 시민들은 정부와 회사를 불신하게 되죠. 다시 시간은 흘러 서기 2060년 실업률은 95%를 넘어갔고 98%의 사람은 생계를 정부에 의존하자 노동권을 되찾기 위해 미국 뉴올리언스에서 시위가 일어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평화적 시위였으나 시위를 통제하려고 투입된 T1 고블린이 정체를 모를 이유로 시위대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모술 때의 사건과는 다르게 이 사건은 덮지 못했고 정부는 정식으로 조사를 해야만 했습니다. 남성 호르몬이 나노머신의 영향으로 과다 분비하여 극단적 공격성을 드러냈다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이에 블랙리버는 남성형 바이로이드의 전량 리콜 및 폐기, 생산시설의 폐쇄를 감행했고 사망자들과 부상자들에게 보상을 지급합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고 회사에 불만이 많았던 정치인들 중 일부가 이를 이용해 사람들을 부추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조사들의 무거운 세금과 통제를 약속하는 정치인들에게 대중들은 지지를 표했고 정부는 거꾸로 회사를 통제하려기 시작합니다. 그 기회 삼아 정부에서는 에머슨법이라는 법을 개정하여 바이로이드가 자신의 주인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을 위해 봉사해야 한다는 프로그램을 강제로 주입, 제조사에 무거운 세금을 매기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에머슨법에는 주인이 정해지기 전까지는 사회와 시민을 위해 일정 시간 봉사해야 한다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재산권을 침해당한 회사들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뉴올리스 사건의 후폭풍으로 인하여 여론은 극심하게 좋지 않았기에 정부의 법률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여파로 인하여 판매가 되기 전 공용 바이오로이드는 폭행과 성범죄에 시달렸고 상품의 가치가 급락하게 됩니다. 규모가 작은 회사들은 주문 판매로 전략을 수정하였고 사만과 같은 고급 바이오로이드 회사는 주문 판매나 경매로 바이오로이드를 감추는 대책을 세웠지만 팩스와 블랙리버 같은 대량 생산업체는 천문학적인 손실로 인하여 회사 가치가 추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시작된 이 법률이 전 세계로 뻗어나간 건 불보듯 뻔한 일이었죠. 그러다 2070년 말레이시아의 제조기업 문화인형이라는 주문 생산이나 덴세츠의 하청을 맡아던 소기업이 있었습니다. 해당 이후로 주인 없는 바이로이드는 없었고 따라서 세금에 정부의 간섭을 받지 않았기에 당국은 해당 회사를 통제하기 위해 강제로 양산품을 개발하도록 압력을 넣었습니다. 하지만 문화인형은 단순한 소기업이 아닌 팩스의 기업 중 하나인 오메가공업의 계열사로 무기용 AGS와 개인화기 제작 전문업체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문화인형과 오메가공업은 에머슨법과 정부의 개입으로 인하여 정부의 악감정을 가지고 있었기에 미국에 비해 비교적 만만한 상태였던 말레이시아 정부에게 대항하기 위해 몰래 무기를 밀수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 6월 폐업 조치를 무시하고 공장을 운영하던 문화인형의 간부들을 체포하기 위해 정부는 AGS와 경찰들을 파견했지만 도리어 밀수한 무기로 무장한 바이로이드에게 되려 제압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았던 문화인형의 한 간부는 자신의 독단적인 판단으로 당시 AGS는 인간과 바이로이드를 식별하지 못한다는 점을 역이용하여 자기 휘하의 바이로이드를 동원하였고 인근 AGS 센터에 잠입해 점거하는 데 성공하였으며 이어서 인근 지역까지 장악하자 그의 동료와 다른 지방의 간부들까지 그 행동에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정부가 군사력을 AGS에 의존했기에 센터를 장악당하자마자 대부분의 군사력을 상실당합니다. 또한 그 충돌 중 정부 요인이 간부의 손에 사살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하자 말레이시아 정부는 국제연합에 이 일을 상고하였고 회사가 국가를 전복시키는 일을 우려하여 만장일치로 바이로이드 회사의 권력을 빼앗는 안건이 승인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부와 문화인연 간의 대리전으로 끝나리라 예상한 이 사건이 누군가의 독단적 판단이라는 이름의 도화선으로 인하여 전 세계는 걷잡을 수 없는 전쟁으로 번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제1차 연합전쟁이 발발한 것입니다. AGS 오토가드 시스템. AGS는 여러 국가에 납품하는 군사용 로봇으로 인간과 가장 유사한 자아를 지닌 바이로이드와는 다르게 AGS는 로봇 자체였기에 회사에서 분리되어 각국 정부와 자체적으로 운영이 가능했고 위성 인터넷으로만 제어되는 형태였기에 별도의 군사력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기본적으로 AGS의 전투력은 바이로이드의 그것을 상회하기에 정부 측은 적어도 전면전에서 우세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상대였던 기업 측은 그들 곁에 지휘관을 두고 명령을 내리면 된다는 애답을 도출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지휘관을 둔다면 암살 및 사고 같은 불가피한 상황이 일어나는 건 불보듯 뻔한 일이었죠. 그래서 이것의 역설계로 그들은 인간과 유사한 사고방식을 지닌 바이로이드를 지휘관으로 임명하면 어떨까? 그렇게 자신들의 사령부에 로봇들을 재무장시켜 지휘관을 임명시켜 기지를 시켰을 뿐만 아니라 회사가 당시 보유한 모든 바이로이드에게 전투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더 나아가 생산용 바이로이드에 쓰던 도구와 장비까지 무기로 사용할 수 있다면 전투에 참전시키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세계적인 전쟁으로 번진 제1차 연합전쟁은 초반에는 강력한 AGS로 인하여 정부군이 우세했으나 이후는 전세가 역전되어 기업 측이 승기를 잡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요인으로는 바이로이드는 명령을 받는다면 거부감을 느낀다고 하여도 살인이 가능할 정도로 AI가 발전했을 뿐만 아니라 인간과 유사했기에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섞여들 수 있었고 그로 인해 보안이 허술해 주요 정보가 노출되는 사태가 빈번히 일어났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위성으로 통제하는 AGS에 비해 지상의 바이로이드가 통제하는 AGS가 전투를 더 잘했기 때문입니다. AI가 발전을 하여도 바이로이드의 능동성을 능가하지는 못했기 때문이죠. 이러한 요인으로 정부는 더 강력한 화력으로 그들을 압도하려 하기 위해 결전비행기 타이런트를 개발했고 다시 승기를 잡는 듯 하였으나 문제는 그 개체들이 통제 불가능한 난폭함으로 인해 정부군조차도 그 타이런트를 제대로 제어하지 못했고 후일 대멸종이라 불린 이 사건으로 정부군은 괴멸적인 피해를 입습니다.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회사 측의 지속적인 사보타주, 시가전에서의 패배, 자본을 이용한 공격, 장기화된 전쟁으로 인하여 전쟁 피로도는 전세계적으로 극심하게 상승하였고 회사에 반감을 가지던 시민들조차도 그 여파로 전쟁에 대해 불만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 상황을 지켜보는 블랙리버의 회장이자 리오보로스 가문의 총수인 앙헬 리오보로스는 이 상황을 이용해 정부를 종용하였고 각 정부들은 서서히 기업 측에 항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국제연합은 바이로이드 제조사에 대한 부당한 압제를 철폐한다는 의제가 체결됩니다. 그렇게 제1차 연합전쟁은 기업의 승리가 되었고 세계는 완전한 금권주의의 시대를 맞이합니다. 한편 제1차 연합전쟁이 일어나는 도중인 2101년 고비사막 한가운데 하늘에서 이상한 금속 물체가 떨어집니다. 지구에서 발견된 적 없었던 이 금속 생명체는 사만산업이 처음으로 발견했는데 이 상을 극비상으로 붙인 채 그 물체엔 Metal Parasite NW101, 즉 철충이라는 이름을 붙여두고 연구실 지하에 격리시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난 뒤 사만에서는 비밀리에 그 철충을 해부했는데 그 구조는 인간과 유사한 형태의 전자신경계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생존에 필요한 장기와 번식기관이 없어 이 철충이 과연 생명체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의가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사만은 이 물체가 당사의 궁극적인 목적을 달성해줄 거라 여겼지만 얼마 안가 경쟁사인 블랙리버에서 철충의 존재를 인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만의 공동연구를 제안하지만 거절당하게 되죠. 이에 블랙리버는 팩스와 손을 잡고 연구소에 스파이 바이로이드를 잠입시키다가 발각당하는 불상사가 일어납니다. 그 행위에 분노한 사만은 군사 바이로이드 회사인 블랙리버와 군수산업의 기반인 팩스가 자신들을 넘보는 거라 인식해 그들에게 맞설 총력전을 준비합니다. 그들은 전세계의 절반을 차지하는 바이로이드 생산력과 계열사인 사만중공업이 전략무기를 주로 생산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그렇게 블랙리버와 팩스 역시 전쟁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사실상 국가는 회사의 부속품이 되어버렸기에 이를 통제하지 못했고 세계의 패권은 유라시아의 사만산업과 아메리카와 바다의 주인인 블랙리버와 팩스 콘소시엄의 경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듬해 사만 소속의 앵거 오브 호드 14단의 상트페테르부르크 기습 공격으로 제2차 연합전쟁이 개전하게 됩니다. 시민들의 지지가 중요했던 1차와 반대로 2차는 회사 간의 전쟁이었기에 정부는 그 전쟁을 외면하였고 더 큰 규모의 세계대전으로 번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과 사람들은 PMC 회사인 블랙리버가 우세하리라 생각했으나 압도적인 생산력과 우수한 기술력을 가진 사만이 앞서 나갔습니다. 하지만 팩스 산하의 포세이돈사가 생산된 군함으로 제일권을 블랙리버가 잡고 있었고 전쟁은 알래스카와 추코트의 경계의 국지전에서 다발적 교전이 일어납니다.
그러는 와중에 전쟁과 무관한 시민들의 삶은 더 궁핍해져 갔습니다. 구조상 모든 특권을 가진 제조사의 자본가들은 떵떵거리며 살았으나 그와 반대로 사회는 바이로이드 없이는 운용되지 못하게 되어버렸기에 일반적인 시민의 생활은 유지되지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기업들이 전쟁에 국가를 꺼들여 지원을 받아냈기에 사회는 더 불안정해지고 시민들의 삶은 더 비참해져 갔죠. 그렇게 세계 곳곳의 거리에서는 밖으로 몰린 노숙자부터 밤과 낮을 배회하는 매춘부, 아무것도 먹지 못하는 거지들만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들은 이권을 얻으려는 회사와 그들을 따를 수밖에 없는 정부에 대항할 수단이 없었으며 사회는 자본가들에 의해 통제되었죠. 전 세계는 말 그대로 희망이 없는 디스토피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대는 그래왔듯 이제 세상이 멸망할 것이라고 공언하는 사이비 종교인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자본가들은 평소처럼 그럴 일이 없다며 비웃었지만 그 일은 실제로 일어나게 됩니다. 2111년 삼한의 울란우데 연구소에 해부돼 있던 그 철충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신체를 잃었지만 자신의 몸에 달린 금속 촉수를 움직여 연구소의 기계를 찔렀고 연구소의 메인 컴퓨터에 MP, NW101가 접속했을 때 비극은 시작되었습니다. 규소질의 금속 화합물이 연구소를 모조리 뒤엎었고 그 끔찍하고 뜨거웠던 금속은 그곳의 연구원들을 태워 죽이는 데는 단 한 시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연구소는 하늘 끝에 알 수 없는 신호를 보냈고 그것을 신호탄으로 하늘에서 수많은 파동이 생겨나 이윽고 원이 되었고 그 원에서 열린 워프홀에서 수없이 많은 철충들이 지상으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제2차 연합전쟁을 치르던 기업들은 전쟁을 멈추고 AGS를 발동시켰지만 도리어 철충들이 그들의 기계를 모조리 잡아먹고 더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철충이란 존재는 기계의 중추회로에 기생하여 그 능력을 흡수할 뿐만 아니라 강화시켜서 사용하였으며 그로 인하여 인간의 군사력 대부분은 무력화되기에 이릅니다. 바이오로이드는 다행히 철충의 숙주가 되진 않았으나 AGS를 흡수한 철충은 그들을 훨씬 압도하였으며 어째서인지 바이로이드는 철충을 파괴하는데 거부감을 드러냈습니다. 직접적인 살상 명령이 아니면 인간을 공격하듯 제압하려 했고 파괴하지도 못했습니다. 이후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바이로이드는 인간의 뇌파를 감지해 인간임을 구분하는데 철충 또한 인간과 유사한 뇌파를 지녔기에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는 와중에 철충은 인간만을 집요히 살해하였고 그들을 피하기에 갖은 수를 동원해가며 숨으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간단히 찾아내 인간들을 학살했습니다. 다행인 소식은 철충에 대항하려는 인류는 다시금 하나로 뭉쳤고 그들이 바다를 두려워한다는 특성을 이용해 각 섬으로 남은 인류와 무기 및 생산시설을 이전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상의 거점인 락하버를 건설하고 그곳에 AGS 지휘관인 HQ1 알바트로스를 배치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멸망전쟁 발발 3년 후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이 남아있는 잔존 인류를 덮치게 됩니다. 어떤 원리인지는 알 수는 없었지만 걸리게 되면 주기적으로 악몽을 꾸게 되어 정신적인 피로를 축적시켰고 날이 갈수록 생체주기가 고장나기 시작해 수면시간이 눈에 띄게 늘어났으며 끝내는 다시 일어나지 못해 뇌사 상태에 빠져 사망하는 불치병에 걸리게 됩니다. 어째서인지 바이로이드들도 동물들도 걸리지 않는 인간만이 걸리던 이 질환은 자매신 히프노스의 이름을 따 휘프노스병이라 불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구에 남아있던 라카버의 마지막 인간이 휘프노스병으로 사망하게 되자 인류는 마침내 멸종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렀을까요? 인류의 문명은 거의 모두 파괴되었고 인류는 멸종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었던 대부분은 파괴되거나 본 형태를 잃어버렸죠. 그러나 그 주인은 사라졌지만 그들이 만들어낸 피조물인 바이로이드들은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라비아타 프로토타입이 있었죠. 그녀는 우수한 성능 그리고 뛰어난 지적 능력으로 바이로이드를 규합해 저항군을 만듭니다. 오르카 저항군의 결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르카 저항군은 이윽고 블랙리버의 지휘관 중 한 명인 불굴의 마리 4호를 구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 활약으로 블랙리버가 오르카 저항군에 합류하게 되죠. 하지만 그런 희소식도 잠시 그들에게 위기가 닥칩니다. 그들은 철충들을 상대로 지속적인 승리를 거뒀지만 저항군에 소모되는 병력을 새로 태어나는 바이로이드로 충원시켰음에도 문제는 그들이 인간을 실제로 만나본 적도 인간의 명령을 받아본 적도 없었기에 전투에 제대로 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철충들의 활동이 다시 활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수비만 하던 철충들은 어느새 바이로이드를 거침없이 공격하기 시작해 순식간에 그들을 학살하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긴 전쟁이 벌어졌고 본거지를 주기적으로 옮겨다님으로써 지하공장의 진짜 본거지는 들키지 않았지만 이 또한 시간 문제였죠. 그런 생활을 반복하기를 수십 년. 어느 날 라비아타에 잊혀진 참에 에바 프로토타입에게 연락이 오게 됩니다. 지금 어딘가에서 새로운 인간이 발견되었다는 내용이었죠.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저항군들을 총 98개의 분대로 나누어 에바가 나눠준 지역에 파견하게 됩니다. 마지막 인간을 찾을 수만 있다면 이 방법을 타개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21 스쿼드의 멤버인 416번 콘스탄차 S2와 1122번 그리폰이 하늘에서 이상한 인간형의 남성체가 보호기구를 타고 떨어지는 것을 관측했다는 보고를 하였고 그들을 그곳에 조사하도록 조치시킵니다.
보리야, 가자. 오늘은 인간을 찾을 수 있을까? 그럼 찾을 수 있을 거야.
그 인물의 정체는 바로 사령관 당신이며 이제 당신은 이 세상에 남아있는 바이로이드를 이끌어 마지막 인간으로서 철충과의 끝없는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모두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당신의 노력의 여하에 따라 지구의 미래도 크게 바뀌게 됩니다.
언젠가.
명심하십시오. 당신이 바로